2차 전지에 이어 최근엔 의료기기와 농기계가 대구의 새로운 수출 효자 품목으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이들 산업은 향후 해외 시장이 더 커질 전망이어서 대구의 산업 구조까지 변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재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플란트를 만드는 이 업체는 10여 년 전부터 해외 시장을 개척해 유럽과 미국 등지에서 최근 수출 1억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디지털 기기를 이용한 제작 방식 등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특히 올해는 아시아 시장을 더 넓혀 매출을 80%까지 더 낼 계획입니다.
중국이라든지 그리고 중동 아프리카 시장을 올해 더 박차를 가해서 시장 점유율을 늘려나갈 그런 이제 계획을 수립을 했고.
이 같은 의료용 기기를 비롯해 경작기계, 반도체 부품 등의 인쇄회로가 대구의 새로운 수출 효자 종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실제 이들 3대 신수출 품목은 수출액이 2018년 5억 5천만 달러에서 지난해 처음으로 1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6%에서 10% 안팎으로 늘었습니다. 기존 수출 1위를 차지하던 자동차 부품 수출액과 비슷한 수준까지 성장한 겁니다. 특히 자동차 부품의 경우 수출이 2018년 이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지만 이들 품목은 성장이 담보된 산업군이어서 향후 수출은 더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도국을 중심으로 구강 건강에 관한 관심이 커지고 있고요. 또 식량 산업에 대한 투자가 구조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매년 두 자릿수 이상 수출 증가가 계속될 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2차 전지와 함께 수출 지형을 바꾸고 있는 이들 3대 수출 품목이 대구 경제를 새롭게 이끌어갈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재노입니다.